알겠습니다. 트로트 군통령 설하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또 찬원 씨 팬분들이 이렇게 또 있으시니까 깜짝 놀랐잖아요. 너무 아름다워가지고 어디다가 눈을 둬야 될지 모르겠어요. 뒤에 분들도 함성! 좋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끝까지 즐겨주실 거죠? 그럼 제가 지금 노래 부를 노래가 속담 파티라는 노래인데 알죠? 많이 봤죠? 우리 찬원 씨 팬분들도 찬원 씨 최고. <laughs> 제가 이 부분만 여러분들이 따라해 주시면은요, 댄서들이랑 같이 막 재밌게 춤을 출 겁니다. 또 어르신들이 너무 훌륭하신 분들이 질서정연하게 잘 계셔주신다는 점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좀 부탁 좀 드릴게요. 괜찮죠? <laughs> 훌륭하신 분들이 앞에 계셔가지고. <laughs> 자, 이 부분만 따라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꽁 먹고 알 먹고 도랑치고 가재 잡고 마당 쓸고 돈 줍고 인생사 속담 파티. 한 번 더 빠르게 꽁 먹고 알 먹고 도랑치고 가재 잡고 마당 쓸고 돈 줍고 인생사 속담 파티. 너무 훌륭하십니다. 이 부분만 따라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한번 열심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